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 동안 화제 정책 현장을 통해 정부 정책을 전해드리는 주간 SNS 정책 현장입니다. 요즘 1인 가구가 증가하면서 즉석 섭취식품이 큰 인기입니다. 그런데 즉석 섭취식품의 경우 여름철 식중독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요즘 같은 더운 날씨에는 식품이 유통 과정에서 습도나 온도에 의해 변질될 가능성이 있고 또 도시락이나 삼각김밥의 경우 유효기간이 짧아 유통 과정에서 상할 가능성도 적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와 관련해 식약처는 여름철 식중독을 예방하기 위해 즉석 섭취식품을 생산하는 제조업체를 찾아 위생 상태를 점검했습니다.
최근 1인 가구의 증가로 소비자들의 라이프 스타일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1인 가구의 증가는 편의점 매출에 큰 영향을 끼쳤는데요. 싱글족이 늘어나면서 언제 어디서나 쉽게 조리할 수 있는 편의점의 즉석 섭취식품에 대한 수요가 눈에 띄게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편의점에서 주로 판매하는 품목인 김밥과 삼각김밥, 도시락 등의 식품은 간편한 식사가 가능해 싱글족들에게 꾸준한 인기입니다.
최근에 이제 1, 2인 가구 좀 증가하면서 도시락이라든지 주먹밥, 김밥 같은 상품들이 많이 판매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빠르고 간편한 것은 기본이고 싼 값에 간단하게 식사를 해결할 수 있어 즉석 섭취식품을 점심 메뉴로 선택하는 직장인들도 늘어났는데요. 즉석 섭취식품 시장 규모는 2010년 7,700억 원에서 지난해 1조 3천억 원으로 성장했습니다.
혼자 나와서 외지 나와서 살고 있는데 집에서 만들어 먹으면 번거로운데 이렇게 편의점 이용하면 종류 다양하고 맛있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즉석 섭취식품 매출은 증가했지만 소비자들의 식품 원재료 품질에 대한 만족도는 생각보다 낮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소비자들이 즉석 섭취식품에 있어서 가장 걱정하는 부분은 바로 식중독균.
식사 대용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바로바로 만들어지는 그 신선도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유통기간을 체크하고 사는 편이에요.
식약처에서 조사한 분기별 식중독 환자 발생 인원 비율을 살펴보면 기온이 오르는 4월에서 6월, 7월에서 9월 사이 식중독 환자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유독 즉석 섭취식품이 식중독균에 취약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김밥이나 도시락과 같은 즉석식품의 경우에는 열 처리를 하지 않은 생채소 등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바로 섭취하는 식품이기 때문에 식중독균이라든지 미생물에 취약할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경기도 이천에 위치한 즉석 섭취식품 제조업체. 김승희 식약처장은 즉석 섭취식품에 대한 수요가 꾸준히 증가함에 따라 즉석 섭취식품 제조업체의 식품 안전관리 실태를 점검하기 위해 현장을 찾았습니다.
1인 1가구가 많다 보니까 이쪽 분야의 산업도 많이 발전할 것 같고, 그리고 많은 사람이 이용하고 있으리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식품은 무엇보다도 안전이 최우선이고, 안전하려면 이제 위생 수준이 굉장히 높아야 되고, 각별히 좀 주의를 해주시고,
즉석 섭취식품의 안전이 계속해서 화두가 되고 있는 만큼 제조업계 관계자들의 애로사항을 수렴하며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름철에는 기온 상승 등으로 인해서 식중독이라든지 부패 변질되기 쉬운 식품들이 있습니다. 특히 즉석 섭취 식품의 경우에는 열 처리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예상되는 그런 식품이 해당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사전 예방 차원에서 점검을 하게 된 거고요. 또한 사용되고 있는 원재료에 대해서 살균이라든지 세척 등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여부를 점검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이곳은 수도권 일대 4천여 개 편의점에 도시락과 김밥, 주먹밥을 공급하는 업체입니다. 김승희 식약처장은 업체의 위생 상태와 식품 재료, 제조 과정 등을 직접 확인했습니다. 식품 안전에 신경을 쓰지만 즉석 섭취식품의 경우 날씨, 습도에 의해 변질될 수 있어 소비자들 역시 즉석 섭취식품을 구입할 때엔 더욱 신경을 써야 합니다.
즉석 섭취 식품의 경우에는 식중독 증식이 있을 수 있는 식품이기 때문에 이러한 즉석 섭취 식품을 구매할 경우에는 반드시 유통기간 내의 식품인지 또는 냉장으로 판매하고 있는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고, 또 구매 시에는 빠른 시간, 즉 2시간 이내에 섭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안전한 먹거리에 대한 관심이 계속 높아지고 있는 만큼 원료에서부터 제품 출고, 배송까지 모든 단계를 철저히 관리 감독해 위생적이고 안전한 식품이 제공될 수 있길 바랍니다.
양적으로 자꾸 HACCP 그 품목 내지는 업체를 증대하다 보니까 또 그 HACCP의 위반 사항도 나오고, 그래서 이제 3년마다 한 번씩 HACCP을 재평가를 해갖고 인증해주는 그런 제도도 도입을 하고, 또 주요한 그 사항이 위반될 때는 그 one strike out이라 그래서 이 HACCP 인증을 취소하는 좀 엄격한 룰을 저희가 적용하기 위해서 지금 법과 그 규정을 마련 중에 있습니다. 국민이 안심하고 이 먹을거리를 마음 놓고 먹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먹거리는 국민들의 안전과 직결됩니다. 더운 여름철, 식품 위생 관리를 더욱 철저히 해 좋은 먹거리를 안심하고 먹을 수 있길 바랍니다.
요즘 태풍의 영향으로 고온 다습한 날씨가 지속되면서 세균성 장염 증세를 호소하는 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온도가 높고 습기가 많은 여름철에는 음식물이나 조리 환경 관리에 조금 소홀해도 식중독 세균 증식이 빨라져 환경을 쉽게 오염시킬 수 있어 철저한 위생 관리가 요구되는데요. 식재료를 선택할 때 유통기한을 잘 살펴보고 날 것보다는 충분히 익혀 먹는 습관을 가지시는 게 좋습니다. 무엇보다 자주 손을 씻는 것만으로도 세균에 감염되는 걸 방지할 수 있으니까요. 작은 습관으로 식중독을 예방해 여름을 건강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알아두면 좋을 정부 UCC 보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규제 개선으로 바뀐 일상. 이사 가게 되면 쓰던 번호판 그대로 쓰고 싶은데 비용이 만만치 않네요. 이젠 이사해도 자동차 번호판 그대로 써요. 공공기관의 차량 요일제로 방문자들이 많은 불편을 겪고 있는데요. 일반 방문자는 더 이상 차량 요일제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뷔페만 가면 늘 먹었던 빵과 눅눅한 빵들. 거리에 상관없이 당일 제조한 빵으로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공공저작물을 쓰고 싶은데 이곳저곳 허락 맡으려니 골치가 아프네요. 이젠 출처만 쓰면 자유롭게 쓸 수 있어요. 해외 직구 상품 반품하려면 관세사 통해야 하고 수수료도 내야 하는데 개인이 직접 할 수 없을까? 개인이 직접 신청해 관세를 환급받을 수 있어요. 수수료도 들지 않아 좋네요. 규제 개선으로 일상이 편리해집니다.